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백사 번. 자, 에프엑스, 지엑스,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 이렇게 있죠. 이게 all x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하대요. 미분이 가능해. 알겠죠? 옳은 것만 모두 고르란다. f' 영이 영이면 에프 영이 영이래. 알겠지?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해서 gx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x가 영이면 g 영은 영이다. 그죠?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해서 h의 x 마이너스 삼은 h의 x 더하기 삼이면, 맞죠? 예. h prime 삼은 영이다. h prime 삼은 영이다. 자, 일단은 보세요. 미분이 가능하대. 미분이 가능하면 뭐죠? 연속이고 뾰족점이 없다지? 연속이고 뾰족점이 없다야. 알겠지? 연속이고 뾰족점이 없어. 나가. 이게 다야 지금. 이 각각은 연속이고 뾰족점이 없는 게 다야 정보가. 이해했지? 이해했죠? f prime 영이 영이야. 영에서 접선이 영이지? 그럼 함수값도 영이야? 그 지점에서? 어떤 함수가 있는데 x는 영이라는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래. 그럼 함수값도 영이냐고, 영에서. 머릿속에 뭐가 생각돼야 되냐면 접선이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영이라는 접선이, 알겠지? 영이라는 접선이 생기기 위해서 곡선이 어떻게 그려지는 연상을 하라고. 알겠어? 뭐 해야 돼? 이런 생각하지 말고. 영에서 접선이래잖아. 이게 연상, 연상을 하고. 그럼 영에서 접선은 이렇게 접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이렇게 접할 수도 있는 거. 근데 이때 함수값이 영이네. 영이야? 미친 소리잖아, 미친 소리. 어? 이거를 뭐 해야 될지 모르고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고. 어, 미친 소리, 개소리, 월월. 알겠지? 그 다음에 니은 보세요, 니은. 니은은 뭐야? 얘는 뭐지, 얘는? 얘는 뭐야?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야? 영서야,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야?
어, 기함.
기함? 기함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게 뭐야, 예, 예원이?
우함수.
우함수?
X축 대체.
X축 대칭? <laughs> 처음에 한 게 맞아, 엄마. 우함수. 우함수 Y축 대칭이죠. 네, 잘했어, 처음에. 선생님이 어? 해줘. 속지 마세요. 우함수죠. 알겠죠? 우함수는 미분 가능하면, 알겠죠? 미분 가능하면 G prime 영이 영이야 라는 건 당연한 생각이야, 사실은. 기하학적으로. 아니, 우함수래. 근데 연속이고 뾰족점이 없어. 그럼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뾰족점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 접선이 영일 수밖에 없지. 이해돼? 기하학적으로 볼 수도 있고 식으로도 볼 수 있어. 이건 보니까 정확하게 뭐가 돼? 델타 y가 되고 여기서 이거 빼면 이엑스가 되지? 그리고 limit x를 영으로 보내면 이제 두 점이 한 점으로 가지. 영, 에프 영으로. 이해돼? 그래서 제가 f prime 영 되는 거고 그대로 는 영이지. 이렇게 식으로도 관찰할 수 있고. 아까 선생님이 기함수가 연속이면 어딜 지난다고? 원점을 지난다고? 우함수가 미분 가능하면 영에서 접선이 영이야. 우함수는 미분 가능하다는 단서에 영이라고. 영에서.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뭘 의미하지? 야, 자면 안 되지. 얘는 뭘 의미해? 얘는 뭘 의미해? 힌트, 기부. 영어야, 영어. <laughs> 별거 다 하네. 기부. 이건 뭘 의미해? 힌트 줬잖아, 여기 기부라고. 기부가 뭐야? 중어? 어? 어, 힌트 줬잖아. 이거 뭐야? 이거 뭘 의미하냐고. 주다를 다른 말로 따라, 따라, 다르게 표현해봐. 주로 시작하는.
주기.
어?
주기.
그렇지, 주기함수. 아니, 왜 이걸 지금 힌트까지 줬는데 뭔 생각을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이건 주기함수잖아. 주기가 얼마인 함수? 육인 함수야, 육. 그러니까 니네가 맨날 이런 패턴만 보니까 주기가 지금 안 보이는 거지. 아니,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 x 더하기 일은 h, x 더하기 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h x 마이너스 일은 h x 더하기 오 이렇게 쓸 수도 있어. h x 마이너스 삼은 다 이게 좀 주기함수를 의미하는 거야. 이해해 안 해? 아니, 이 새끼하고 딱 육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다? 다 육, 여기다 육 더해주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육 더해주면 x좌표에서 다 육 더해주면 다 이 새끼 되잖아. 이해해 안 해? 근데 주기함수야. 근데 h가 주기함수인데 h prime 삼이 영이래. H는 무슨 함수인지도 그냥 주기함수라는 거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그려져 있는지도 모르는 새끼인데 h prime 삼이 영이래. 참이야 거짓이야? 그렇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백오 번.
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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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자, 여기가 y고 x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 이렇게 돼 있네. 아니네. 이네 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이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고 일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네. 이게 y는 fx. 자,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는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네요. 자, 이제 식으로 구현하는 거야. 뭘로 구현한다고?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해. 식으로 구현이야. 식으로. 알겠죠? 식으로 구현. 얘는 일단 뭐 해야 돼? 기본적으로 연속이 먼저 되는지 확인해야 돼. 그 다음에 좌미계랑 무슨 미계? 우미계가 같은지 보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좌미계랑 우미계랑 같은지 보면 되는 건데, 또는 뭐로? 또는 도함수의 정의로 보시면 돼. 이해돼? 도함수의 정의로 보시면 돼요. 도함수의 정의. 자, x는 일에서 연속인지 먼저 확인해보자. 맞죠? 자, 에프엑스 얘는 f 빼기 x지? 자, 일 우극한부터 들어가 볼게. 그럼 얘는 일 우극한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네. 맞지? 자, 얘는 이거 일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봐야 돼? 이거 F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 돼? 이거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너 요 F 입장에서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x잖아. 근데 근데 지금 x가 일 우극한이라며. 그럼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일 우극한이면 마이너스야. 일은 여기 있네, 시탱. 일 우극한이니까 빼기 일이죠. I'm sorry. 그지? 그지? 음. 어떻게 돼? 아유, 저걸 몇 번을 했는데 아직도 못 보다니 시래. 너 해놔.
네?
에? 이거 또 딴 생각했어.
아, 아, 그냥 집어넣으면 되나요?
씨는 진짜. 어, 해봐. 뭐, 뭐가 돼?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뭐? 좌극한 우극한 이게 극한을 보고 있는 거잖아.
네.
왜?
그,
어?
사, 사,
자, 마이너스에다가 요 놓고 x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라 그랬잖아. 마이너스 일에 맞불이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좌극한이라고. 마이너스 일 좌극한 하면 일이죠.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요? 야, 토요일날 안 돼, 보충 좀 해야 되겠다. 토요일날 몇 시에 오냐면, 토요일날 올 수 있는 사람만 오세요. 영상 쳐서 올려올 테니까. 토요일날 두 시. 안 된다, 손.
몇 시까지 하죠?
뭐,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할 것 같아. 안 된다, 손.
잘 모르겠어요.
네 손해야, 안 오면. 영상 보고 해, 그러면. 될 수 있으면 와. 참. 다음 주가 마지막 수업인데 이 최선을 다하는 선생님의 이, 이 모습이 되게 아름답지 않니? 어? 야, 얘기하잖아, 씨발것들아. 야, 그래서 알겠지? 그래서 뭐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일 좌극한 하면 요 x는 일 좌극한이니까 일 좌극한 하니까 영이네. 이해 안 해? 그 다음에 또 뭐야? 여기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니까 영이네. 다시 한번 보자. 일 우극한, 일 우극한 해봐. 일 우극한, 일 우극한 빼기 일 맞지 얘들아? 어. 그 다음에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좌극한, 마이너스 일 좌극한이니까 일 맞네? 맞지? 어, 십탱 이거 빼는 거잖아. 그럼 이미 불연속이네 이 새끼는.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위배가 됐네. 알겠죠? 그래서 쟤는 미분이 불가능한 새끼야. 알겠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네. 자, 여기 보세요. 방금 그 그림이야. 방금 그 그림. 음. limit x가 맞죠? 내가 일 우극한을 볼 건데 f의 마이너스 x였어. 이해되지? 네. 근데 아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그림이 이렇게 됐었지? 그림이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됐었던 거 맞지? 네, 크게 큼지막하게 그려줄게.
이런 그림이었죠. 이게 y축. 이해되지? 여기가 색칠돼 있었나? 뭐 그랬을 거고. 알겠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f에 뭐가 돼? 마이너스 일 좌극한. 이해돼? 이렇게 집어넣었을 경우에는 요 라인에 마이너스 일 좌극한이니까 이렇게 보는 거란다. 일이라고. 알겠어? 모르겠어? 이해했죠? 어? 그 다음에 잘 안되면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잘 안되면 합성함수 그래프로 인식하라 그랬어. 이해되지? 그럼 얘가 y는 마이너스 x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좌극한 하니까 이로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일 좌극한 하니까 일이잖아. 일. 아니지. 마이너스, 아니 뭐 하는 거야 병신. 일 우극한이죠. 여기 이거부터 해야지. 이거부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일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좌극한 이렇게. 이해했어? 저번에 설명해줬던 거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세 번째가 자, limit x가 일 우극한이죠. f 마이너스 x야. 자, 요 새끼는 에프엑스의 뭐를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y축 대칭한 거지. 그럼 y축 대칭해보자. 이 새끼에다가 이 새끼지? 이해했어? 그러면 이거는 지금 여기를 보는 거야. 실제 대칭시켜 놓으면 대칭시켜 놓으면 일 우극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했어? 그래서 내가 저번 시간에 이런 얘기 해줬죠. limit x가 일로 가는데 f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일 집어넣으면 이런 얘기 했죠. 자, 이게 에프엑스야. 그지? 그럼 일 집어넣으면 요 값을 보는 거야. 영. 맞아 안 맞아? 그런데 내가 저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 아니야? 이동한 놈을 그리면 실제 뭘 봐야 돼? 일을 봐야 돼. 알겠지? 이해했어? 나 또 해줬다 이거. 응? 저거 참 이해, 이해해야 돼. 이해. 이해. 됐죠? 네, 줘봐. 이백구 번. 몇 신호?
오십오 분.
이백구 번. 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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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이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이게 A래 A. 맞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네. 여기가 삼이라 그랬고 여기가 사라 그랬고 여기가 오래. 넌 B지.
자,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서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서 동시에 출발해서 다섯 시간 달렸고, 이거 뭘 의미해? X시간 동안의 거리죠. X시간 동안의 거리라는 거리가 Y래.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가 삼, 만약에 이라고 해보자. 삼, 가정한 거야 Y 값은. 그러면 세 시간 동안 이 킬로미터 갔다는 얘기야. 이해해야 돼. 그런 그래프야. 알겠지? 자, 기억. 네 시간 이었을 때 A 자동차와 B 자동차의 평변이 같대. 그죠? 평균 변화율, 거리의 평균 변화율 같대요. 알겠죠? 그 다음에 니은 네 시간, 그죠? 순간 변화율은 A 자동차와 B 자동차가 같대. 맞죠? 출발 후 네 시간 동안 달린 거리의 평균 변화율이 사가 되는 순간, 출발 후 네 시간 동안 달린 거리의 평균 변화율이 네 시, 사보다 평균 변화율이 사야. 평균 변화율, 이게 아니네. 평균 변화율은 네 시간이 되는 순간 거리의 순간 변화율. 알겠지? 이게 말을 족같이 <laughs> 표현해서 그런 거지. 평균 변화율이 뭐야? 델타 X분의 델타 Y야. X를 델타 X, 델타 Y. 됐지? 그러면 이 새끼는 시간에 대한 거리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이해됐어? 이거 시간에 대한 거리의 평균 변화율. 자, 아, 이게 약간 좀 진짜 요런 개념도 좀 알고 있으면 좋, 좋은데 이게 초등학교 때 배우는 내용이야. 뭐뭐에 대한 뭐뭐의 비율 하게 되면 얘가 분모야. 알겠어? 얘가 분자야. 알겠어? 그래서 얘분의 얘 쓰는 거야. 그러니 시간에 대한 거리의 평균 변화율, 율 자체가 비율이잖아. 그럼 시간에 대한 거리의 평균 변화율은 델타 T분의 델타 거리 되는 거지? 이해돼 안 돼? 그러니 니네가 배웠던 평균 변화가 똑같은 거야 지금 여기서. 이해해 안 해? 그리고 순간 변화율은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고 그래프는 줬고 지금. 이해됐어요? 그러면 네 시간 동안 A의 평균 변화율 네 시간이면 여기 아니야? 그러면 델타 T가 이만큼이지. 델타 Y 거리도 이만큼이지. 둘 다 똑같네. 같잖아 평변은.
이해해야 돼. 그럼 순변은 뭐야? 네 시간일 때 순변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라고. 아, 누가 더 커? B가 더 크니까 니은 틀렸지. 이해했어? 네 시간 동안의 평변. 네 시간 동안의 평변이 뭐야? 누구에 대해서? A야, A 혹시? A야? 그러면 얘는 이 길이지, 이 길이. 이거죠, 이거. 그죠? 근데 A 그래프가 이거야? 이게 평변이죠. 이게 평변. 그지? 그럼 순변은 이거 아니야? 그러면 누가 더 커? 평변이 더 크지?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얘가 크대, 문제에서 거기? 얘가 크대, 얘가 작대? 얘가 크대? 그럼 참이죠. 알겠어? 되지? 그러니까 뭐죠? 그냥 평균 변화율의 정의. 알겠죠? 평균 변화율의 정의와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의 기하학적 정의 둘 다. 그거를 속력과 거리 함수에 대해 활용해 준 것 뿐이야. 똑같은 건데. 알겠죠? 델타 X에 대한 델타 Y의 비율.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X에 대한. 알겠어? 이해되지? 그게 분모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그럼 델타 X분의 델타 Y잖아. 이해했지? X에 대한. 됐지요? 내놔. <laughs> 이게, 이게 잘 줄 때는 집중하고 있는 거고 안 주고 멍하고 안 할 때는 멍 때리는 거 맞지 너? 멍 좀 때리지 마. 네가 뭐 멍멍이냐? <laughs> 완전 재밌죠 여러분? 자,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A가 양수야. Y는 Y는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limit X가 영으로 가. X분의 에프오엑스는 얼마다? 일이래. 맞죠? limit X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 이엑스 삼승 이엑스 삼승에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에프엑스는 일이다. 보기가 에프 프라임 a는 마이너스 일이네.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선생님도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나도 <laughs> 이제 이게 문제를 쓰잖아 정리하면서. 그럼 집중해서 써야 무슨 내용이구나라고 알지? 어? 나 막 나 딴 생각하잖아? 무슨 생각할게? 나 집에 좀 무슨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게 뭔 문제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멍 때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알겠죠?
영하고 a에서 실근을 갖는데, 실근. 실근. 미분계수 어렵죠, 생각보다? 네. 오히려 극한이 더 쉬워 보이지, 이제? 그것도 아니야? 야, 다시 줘봐. <laughs> 다시 읽어야 돼. 뭐 놓친 거 있나? 어, 음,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 다항함수. 야, 야, 요식에서 알 수 있는 정보. 자, 여기 요식에서 알 수 있는 정보 생각해, 생각. 자, 힌트. 영으로 가네. 영이야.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 아는 사람. 자, 이렇게 앞으로 편하 하고 대답하, 대답하는 거야. 게임이야, 게임. 자, 해봐. 저도 뭘 할 수 있어, 예원이?
Q 영은 일, Q 영은 일,
어? <laughs> 무슨 술 처먹고 왔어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뭐라고?
Q 영은 일,
F, 에프 영은? F prime 영이 일?
네.
어, 뭐 그것도 맞아. 뭘 할 수 있어?
F 영은
아, 안타깝다. 그 이것도 맞는데 내가 여기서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였어. 이렇게 x로 끝난다. 다항함수니까 에프 영은 영이지? 에프 영은 영이야. F prime 영은 일이지? 맞잖아. F prime 영 하면 일 맞잖아. 에프 영도 영이고. 맞죠? 그때 했잖아. 영분의 영의 꼴에서. 알겠어? 최저차수가 같고 최저차수 계수 비율이 수렴하는 값이라 그랬지. 이해해 안 해? 맞아? 맞냐고. 저것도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 알겠지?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네? 어디로 간다고? 이거 무한대로 가는 거 맞아? 나 잘못 쓴 거야? 아니야, 맞아. 제대로 썼어? 음. 진짜?
아니요.
이거 무한대로 여기가 여기가 충돌 나는데?
A예요.
여기 A야?
네.
어, 여기 A란다. 알겠죠? 네. 그럼 여기서는 알 수 있는 게 뭐야? 여기서. 여기서는 에프에이, 여기서는 에프에이가 얼마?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 그치? 그 다음에 F prime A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래 되겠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야? 에프엑스가 이엑스 삼승으로 시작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해돼 안 돼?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내가 에프엑스를 구현할 수 있네? 어떻게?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에 엠엑스 제곱에 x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지?
어, 그래. 째려보지 말고 <laughs> 얘기를 해. 이에서 이가 빠졌어요. 내가 여기서 이 왜 빠졌어? 어? 야, 이 왜 빠졌어? 썩어서. 알겠지? 그래서 이엑스 삼, 야, 아니다. 자, 여기 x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제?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은 기역은 당근 참이네. 여기서 나왔으니까. 이해돼요? 그 다음에 니은은 어때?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 맞죠? 니은도 당근 참이네. 에프엑스는 영이 영하고 a에서 맞죠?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 이해? 돼요? 그림을 좀 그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선생님. 일단 음 f prime x 한번 해보세요. f prime x 육 엑스 제곱에 엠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이엠엑스 더하기 일. 이해해요 안 해요? 여기다가 a 집어넣은 게 빼기 일이래. 그러면 이 에이 삼승에 엠에이 제곱에 a는 빼기 일이지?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육 에이 제곱에 이엠에이에 더하기 일은 빼기 일이지? 이해했어 안 했어? 자, 여기서 엠에이 구할 수 있지? 여기서 엠에이는 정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 있겠네? 맞아 안 맞아? 집어넣어보자. 집어넣어보세요. 어떻게 되니? 이 에이 삼승에 여기서 엠에이 정리해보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따라와 계산 빨리. 이엠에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이니까 이로 나누게 맞지? 이해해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더하기 엠에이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에 맞죠? 여기 a 곱해야죠? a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일 이래 되네. 되냐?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삼승이지 얘들아? 마이너스 삼 에이 삼승 얼마야? a 삼승이네. 넘어, 넘어갔어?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a 죽네? 그럼 a 삼승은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a는 마이너스 일 나와요? 이해되냐 안 되냐? 이해되죠? 그럼 a가 마이너스 일, m 구해봐 이제. m에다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이래 되고 m은 사 이래 되겠네. 됐어요? m은 사.
그래서 에프엑스는 아 미쳤죠. 플러스 일이야. n은 일이야. 알겠죠? 어, 플러스, 플러스 일 맞지 얘들아? 아, 플러스 일이야. 잘못 봤어. 그럼 m이 일이면, 그러면 a가 일이면 m이 빼기 사가 되는 거, 빼기 사가 돼야 되겠네? 맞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에 더하기 x가 될 거고, x에 이엑스 삼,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됐지? 이해해? 자, 그런데 뭐라 그랬어? 이 새끼의 근이 영하고 마이, 영하고 일 사이에 존재하냐 이거지? 이해해 안 해? 맞죠? 그럼 일단 무슨 값 정리? 사이값 정리. 에프 영 하면 얼마야? 일이지? 에프 일 하면 얼마야? 에프 일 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곱하면 음수지? 그러니까 음수가 나오면 확실히 존재하는 건 참인 거지? 이해돼? 양수가 나오면 모르는 거야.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따져봐야 되고 더 자세하게. 알겠어? 어? 에프 영은 일 맞잖아. 맞지? 에프 일은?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 맞지?
F 영 영.
아니, 얘만 본 거야, 얘만. 영은 제껴놓고 일단 영 나오는 건 제껴놓고 영하고 일 사이에 근이 있는 거니까 여기서만 본 거지, 선생님은. 이해했어요? 되지 이제? 알겠어? 음, 영하고 일 사이에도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디귿 참이네. 이해되지? 디귿이 어려웠어, 디귿. 알겠죠? 여기서 다시 요거 한번 기억해라. 금요일날 와. 알겠지? 아니, 토요일날 몇 시 오라고? 꺼.